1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표준어가 아닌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. 표준어 규정 문제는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꼼꼼하게 학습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선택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살쾡이입니다. 살쾡이는 출제자가 삭괭이와 구별할 수 있는지를 묻고 있는데요. 여기에서는 살쾡이가 맞습니다. 1번 선택지를 선택하셨다면 이 삭이 표준어이기 때문에 헷갈리셨을 수 있는데요. 여기에서는 살쾡이가 맞습니다. 2번 선택지입니다. 장사치인데요. 장사치는 장사에 아치라는 접사가 붙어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. 이 경우 장사치는 장사아치의 준말인데 여기에서는 준말인 장사치를 표준어로 삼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2번은 맞는 표준어가 됩니다. 3번을 보겠습니다. 숫강아지인데요. 여기서 출제자는 숫강아지와 숫강아지를 구별할 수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는 숫강아지가 아니고 숫강아지가 맞는데요. 그 이유는 접두사에서 수컷을 가리키는 접두사는 수로 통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표준어는 숫강아지가 맞습니다. 여기에서 거센 소리가 발음되는 것은 수가 옛말에 수였기 때문입니다. 이 히읗이 아직 남아서 뒤에 거센 소리가 발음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다음은 4번을 보겠습니다. 어질머리인데요. 어질머리는 어질병과 구별할 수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는 어질머리는 잘못된 표준어이고 어질병이 맞는 표준어입니다. 그러므로 답은 4번이 됩니다.